오늘 날씨 좋죠? 그리고 지금 뒤에 해도 뜨고 있어요.
이 정도면 뭐 괜찮죠.
아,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 정도면 충분하죠.
네, 그
아, 간만에 타니까 즐거웠는데 추워요.
두부가 되게 고소해요.
무는 원래 고소해. 또 고소. 콩으로 만들었는데 당연히 고소하지.
여기도 엄청 앞, 이거 뜬 게잖아요.
남자는 허벅지. 허벅지가 중요한 이유가 근육도 제일 많고 근육 양도 제일 많고 힘도 제일 좋고 티 탱크라서.
건강 기능
너무 건강 얘기를 지금 건강식품 광고라도 받은 것처럼 지금.
지금 뭐 아르기닌.
소팔메토 이런 것보다 <laughs> 전립선.
아, 그만 그만 진짜 그만! 아, 빨리. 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건입니다. 저희 모토이슈의 방방곡곡 첫 번째 컨텐츠 오늘 시작하게 됐는데요. 또 세 명의 그 모터사이클 기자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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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모토의 나근환 기자입니다.
바이커즈랩 김남구 기자입니다.
한국일인차 신문 이성훈 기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첫 번째 컨텐츠부터 감사하게도 피아지오 코리아에서 베스파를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다 함께 베스파를 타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베스파 지티에스가 이십 년 만에 풀 체인지 되었습니다. 베스파 지티에스 삼백 슈퍼텍은 티에프티 계기판이 들어가면서 이 최신의 디지털 사양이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서스펜션부터 브레이크, 그리고 이런 디테일한 디자인 요소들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전에 지티에스 삼백과는 또 다른 완전히 새로운 그런 베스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스파 지티브이가 새롭게 부활했습니다. 베스파 지티브이는 예전에 과거에 베스파에서 있었던 이 낮은 파로바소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 클래식한 디자인과 스포티한 룩을 가지고 가는 것이 베스파 지티브이의 특징인데요. 지티브이 역시 이 티에프티 계기판을 넣으면서 현대적인 어떤 장점들을 강조하고 있고, 또 두 모델 모두 스마트 키가 적용되면서 편의성을 크게 높인 것이 이번 신형 이십 년 만에 풀 체인지된 지티에스 삼백 시리즈의 장점입니다. 오늘 날씨 좋죠?
어, 네, 뭐 비만 안 내리면 되죠.
사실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 비 소식은 없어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없어졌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뒤에 해도 뜨고 있어요.
이 정도면 뭐 게, 괜찮죠.
아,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 정도면 충분하죠.
네, 그 한겨울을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저희가 다 같이 맨날 찍으러만 다니다가 저희가 한번 놀러 가는 거니까 더 설레는 마음으로 즐겁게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아, 오늘은 강원도 홍천으로 갈 예정입니다.
홍천에서 뭐 하죠?
홍천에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네, 오토바이 타고 하는 건데, 홍천으로 가는 이유는 수도권 라이더들이 그 강원도를 되게 라이딩을 하러 많이 가는데, 항상 홍천은 지나가는 길이잖아요, 거의
아, 그쵸, 그쵸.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네.
목적지보다는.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그 홍천이 우리나라 시군 중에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
아,
아,
강원도 인제, 춘천, 강릉, 양양, 횡성, 경기도 가평이랑 양평, 이렇게 되게 다른 데도 되게 많아요.
네네. 네네네.
아, 인접 지역이 많구나.
네, 그래서 홍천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다, 구석구석을 해가지고 홍천으로 떠나기로 했으니까 지금 출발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죠, 좋죠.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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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디아모!
아, 간만에 타니까 즐거웠는데 추워요. 빨리 밥 먹으면서 몸을 녹여야 될 것 같아요. 어.
추, 춥대요 생각보다. 저는 저보다는 이, 이 사람들도 좀 많이 추워하고 있어서.
춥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봤어요. 이 정도면 뭐 괜- 괜찮죠.
예. 아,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 정도면 충분하죠.
네. 그 한겨울을 생각해 보세요. 오늘 다 베스파라서. 프라텔리.
여기는 막국수라고 써있지만 두부 맛집이고요. 두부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막국수는 안 먹어봤고 두부가 맛있으니까 두부를 같이.
네네.
막국수는
네, 네. 여기를 어떻게 알게 됐는지 설명을 좀 드리면, 군생활을 홍천에서 했는데 제 그 부대 있는 쪽으로는 쳐다도 안 보지만 여긴 부대 있는 쪽 반대편이기도 하고 <laughs> 휴가 나갔다가 휴가 복귀하는데 그때 부모님이 데려다 주셨어요. 맛있어서 종종 오고 있습니다.
아니, 드십시오 좀. <laughs> 됐어, 됐어. 초심자는 저리 가.
많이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아니, 많이 드시면 졸리긴, 졸리겠지만 맛있게 드십시오.
어차피 추워가지고 졸리진 않을 것 같은데.
추워서 안 졸릴 것 같은데?
아,
아니지.
아, 추우면 엄청 잘 졸려.
원래 배부르고 추우면 더 졸리지.
두부가 되게 고소해요.
음, 무는 원래 고소해.
아, 그쵸.
너 고소! 콩으로 만들었는데 당연히 고소하지. <laughs> 일단 베스파 계속 타면서 내가 스스로 되게 좋아하는 거는 차와 차 사이를 이렇게 다닐 때가 <laughs> 힘이 엄청 좋아서 훅 감으면 차가 훅 솟아오르고 또 훅 주르면 훅 들어가고 훅 감으면 또 일어나고 하는 그런 재미가 있어갖고 생각보다 차가 되게 괜찮음.
네, 편하죠. 네.
이탈리아에서 저거 타고 투어를 되게 많이 했는데 이탈리아 마일리지만 천 킬로미터 될 것 같아요.
삼 킬로그램요?
이탈리아에서 베스파로 탔던 마일리지만.
엄청 많이 타셨네요.
그때도 고속도로로 들어가서 쭉 감으면 어 피곤해 하고서 휴게소로 들어가면 무조건 기름을 가득 채워야 돼.
음.
그래서 기름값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기름 떨어질 때까지 달리는 거잖아.
응.
밥을 먹고 나니까 많이 따뜻해졌어.
추워!
여기가 홍천에 있는 위켄드 칠사라는 카페인데 그 지도에서 길에 있는 카페 검색을 했다가 베스파랑 잘 어울리겠다 이렇게 해서 찾았던 건데 아 좋아요. 공간이 따뜻할 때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여자친구랑 오면 제일 좋겠죠.
그쵸? 뭐 언젠가.
불편하네. 불편하네.
왜 불편할 것까지 뭐 있어. 여자친구랑 같이 오면 되지.
전 할머니 모시고 올게요.
저는 어머니 모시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안 생기는 거야. 이런데 그렇게 어필하니까.
아니, 저는 누가 이렇게 뭐 하는 사람이냐 물어보면 뭐 모터사이클 기자다 이렇게 하면 부가 설명이 필요하잖아요.
아, 아, 그치.
음,
그래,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물어보면은 그냥 그냥 회사 다닌다 <laughs> 이렇게 하는데 제 친구들이 그래요.
아, 그쵸. 네.
저는 그냥 같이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저는 그냥 아 그냥 회사 다닌다 이렇게 하면은 제 친구들이 이 유튜버 유튜버야 이렇게 하면 <laughs> 그게 제일 짜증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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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튜버야.
드시죠.
네.
이거 누가 시키셨어요?
접니다.
네, 저는 고구마로.
감사합니다.
고구마.
네.
우리 에스프레소.
음.
그 베스파 타는 날 왜 그 이상한 걸 드세요? 에스프레소 먹어야지.
이탈리아 사람들은 오전, 오전이 지나고 나면 라떼는 일절 먹지 않아요.
저는 한국인입니다.
아침 식사만 라떼로 먹고 그 이후에 라떼를 시키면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 취급해.
어, 맞아.
왜요?
걔는 원래 안 먹거든. 아침에 뭐 먹는 거거든.
라떼를요?
식사 대용으로.
는 이탈리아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음.
상관없.
이탈리아인들의 개념에선 카페는 그냥 에스프레소, 모든 카페는 그냥 에스프레소고, 근데 라떼는 에스프레소에다가 우유를 쳐 부은 거잖아요.
음,
쳐.
<laughs> 어.
그냥, 그냥 부으면 안 돼? 그냥 쳐 부어야 돼?
마치 걔네들 입장에서는 그 계란 띄우는 것 같은 거야, 그게.
그러니까 혐오한다고 하더라고요, 이탈리아 사람들.
어, 이게 되게 혐오한다기보다 외국인들이 관광 많이 가니까 줘. 주는데 이거 왜 먹지?
아니지. 약간 그 왜 먹어보다 그냥 약간 아 이탈리아 사람 아닌 그런 거죠.
아침 안 먹었나? 일단 이탈리아네 이탈리아 사람 아니네를 그걸로 보겠지.
네.
그거 말고도 이탈리아 사람들 싫어하는 몇 가지가 있잖아요.
많지.
파스타 부러뜨리는 거.
파스타 브로스트 같은 거.
전망대?
여기 전망대 아니에요?
전망대를 하면 이제 보통 이제
어,
높아야지, 약간.
높아 올라가니까
내려다보는 약간
아, 항상 누구를 내려다보겠다는.
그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제가 투어 코스를 짜면은 저는 door to door 걷는 거 싫어요.
음.
딱 질색이라서. 네.
어,
Door to door가 아니라 <laughs> 어, 그 wheel to wheel이네.
아니 wheel to wheel.
아, 집에도 바이크를 타고 들어가시는.
<laughs>
아 그럼 전 최소화하기 때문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내려서 걷지 않겠다는 의지.
네.
근데
아 근데 저도 여기를 지나가면서 맨날 보기만 하다가 솔직히 완 진짜 관광지잖아요. 여기 그 대형 버스들 와가지고 하는 데라서 이렇게 와볼 생각 없었는데 와보니까 좋네요.
밥 먹는데
사람도 없고 조용하고.
좋네요. 생각보다 조용하고.
네. 그리고 경치도 볼만하고. 그
음, 저기 서 있는 내 거 라이트 켜져 있는 건 아니겠지?
아까 제가 껐는데 방전밖에 더 되겠어요.
얼른 얼른 확인하고 올게요. 그러고 있으라고.
집 갈 때 다 되니까 해가 뜨네요. 근데 이제 아침부터 이 정도였으면은 더 뭔가 그 좋았을 텐데. 근데 원래 원래 시즌 오픈이 그 날씨 좋을 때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추운 맛에 하는 거죠.
맞아.
씨.
그렇죠.
비 안 온 게 다행이죠.
근데 원래 시즌 오픈 때는 그 눈 오고 개학식 날도 눈 오고 이게 또 국룰 아니겠습니까? 오늘 다행히 눈은 안 왔으니까. 오늘 원래 비 온다 했었잖아.
나 오늘
켜져 있었나요?
실제로 실제로 key on 상태였음.
어, 큰일 날 뻔했다.
어, 씨, 큰일 날 뻔했네.
쉣.
큰일 날 뻔했다.
집에 못 갈 뻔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씨.
텐덤 할 뻔했다.
차에 tandem 할 뻔했네.
양쪽 옆에서 이 발판을 밀어주면 <laughs> 갈 수 있어.
센터 두 번.
그럼 그렇게 하다가 시동이 걸리나?
어, 걸지, 걸 수 있지.
어,
뛰어갔다 왔더니 숨차.
이거 봐, 이게 삼 보 이상 스쿠터 하니까 폐활량이 안 좋다니까요.
그러니까. 네. 원래 저 정도 거리면 스쿠터 타고 가야 될 거리니까.
너무 무리했어요.
근데, 근데 승원 기자님이나 건희 기자님 둘 다 운동하시잖아요.
네. 전 런닝머신은 안 해요.
아, 진짜요?
저 웨이트만 해요.
저도 걸어요, 그냥.
어.
해도.
의외로 여기서 뛰는 사람 나밖에 없는 거임? 나 러닝함.
아, 그래요?
어.
아침마다 러닝 하신대요.
어.
아침마다 러닝을 안 하고 밤에 보통
네.
뭐에
아, 밤에.
바깥 하면서.
쫓기시는 거 아니죠?
확실히 오토바이 탈, 타더라도 운동은 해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응.
바이크 탈 때 생각보다 그 코어 근육이 굉장히 중요해서.
예. 여기도 엄청 아프, 이거 뜬 기자는 이, 이 햄스트링
남자는 허벅지. 허벅지가 중요한 이유가 근육도 제일 많고 근육 양도 제일 많고 힘도 제일 좋고 피 탱크라서.
건강 기능 상품
너무 건강 얘기를 지금
지금 뭐
건
건강식품 광고라도 받은 것처럼 지금.
아르기닌!
소팔메토 이런 것도 다 전립선
아, 그만, 그만, 진짜 그만!
어.
<laughs> 또 시작. 아, 빨리, 빨리. 어땠어요?
나는 연식, 연식이 다른 같은 기종이긴 하지만 서로 차이도 보이고 그래서 어떤 사람들한테서 잘, 잘 어울리겠다 같은 생각도 들었고 생각보다는 별다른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디자인만 다른 건 아니다 라는 것도 알게 됐고 재밌었습니다.
음.
저는 이제 혼자 투어 다닐 때가 많아서
아,
음,
주위에 타는 친구들이 다 없어져가지고,
음, 음.
아,
아, 주-, 아, 없어졌다는 게 그러니까 바이크를 접었다는 겁니다.
네.
예.
다들
<laughs> 거기 보시면 안 되고요.
거기 <laughs> 잘 지내고 있지? <laughs> 이러면 안, 안 되지?
아, 그러면 안 돼요. 사실 되게 건전한 취미잖아요.
아, 그럼.
술도 안 먹고 오토바이 타고 밥 먹고 카페 가서 얘기하고 그러고 이제 집에 가는 건데.
그래. 그래.
그치, 그치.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게 있잖아요. 사고 치고 다니는 줄 아는데 오늘 우리 노는 거 보면은 모여 앉아가지고 맨날 오토바이 얘기나 하고.
음.
건강 이야기하고.
시즌 오픈 투어를 제가 <laughs> 기획을 해가지고 야심차게 시도하는 첫 번째 컨텐츠인데, 올해 계속해서 이 컨텐츠를 할 예정인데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오늘의 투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